확률 변수 x가 다음 이항분포를 따를 때 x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하라. 일 번 x가 요렇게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평균 어떻게 된다고요? 보이는 거 다 곱한다. 이백이랑 오분의 이랑 곱하면요. 약분하시면 사십이고요. 팔십 이렇게 됩니다. 또 분산은요. 아는 거 다 곱하는 거죠. 얘네 둘 곱하고 하나 더 뭘 알아요? 일 마이너스 피 오분의 삼까지 압니다. 그럼 요거 둘 곱한 게 여기 이미 있으니까 거기다가 오분의 삼 곱하면 되겠죠. 십육이고요. 사십팔 되겠네요. 표준 편차는요. 사십팔에다 루트 씌우니까요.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 루트 삼이다. 요게 답입니다. 이 번. 확률 질량함수가 다음과 같네요. 이걸 보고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라는 건데 확률 질량함수가 어떻습니까? 이 확률 자체가 독립시행 확률이죠. 칠십이 번 시행했을 때 어떤 사건, 관심 있는 사건이 엑스번 일어날 확률은 관심 있는 확률 삼분의 이가 엑스번, 나머지가 칠십이 마이너스 엑스번 일어난다는 거니까 독립사건이면 알았고요. 독립사건인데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물어보면 이항분포를 이용하셔라 라는 게 이 단원의 핵심 포인트죠. 그러면 얘를 이항분포로서 표기를 해보면요. x는 binomial distribution, 시행 횟수는 칠십이 번이고요. 관심 있는 확률은 삼분의 이입니다. 그럼 이때 평균은요. 보이는 거 다 곱한다. 곱하시면요. 칠십이 곱하기 삼분의 이고요. 약분하시면 삼, 이, 육, 삼, 사, 십이, 사십팔이고요. 분산은요. 아는 거 다 곱한다. 이거 둘 곱한 거에다가 일마 피, 삼분의 일 또 곱하시는 거죠. 십육이고요. 표준 편차는요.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겠죠. 사다 이렇게 되겠네요. 십삼 번. 한 개의 주사위를 열여덟 번 던져서 삼의 배수 또는 소수의 눈이 나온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할 때 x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각각 구하라. 주사위를 던졌네요. 무슨 사건? 독립사건. 첫 번째 던지는 것과 두 번째 던지는 사건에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독립사건인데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물어보면 뭐 이용한다? 이항분포를 이용한다. 그래서 역시나 이것도 이항분포의 문제고요. x는 따른다.
시행 횟수 열여덟 번. 관심 있는 확률은요, 육분의 삼의 배수 또는 소수. 삼의 배수가 삼과 육이 있고요. 소수가 이, 삼, 오가 있고요. 따라서 삼의 배수 또는 오, 어, 소수라는 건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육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라고 쓸게요. 삼분의 이. 관심 있는 확률은 삼분의 이입니다. 따라서 평균은 보이는 거 다 곱한다. 십이고요. 분산은 아는 거 다 곱한다. 요거 두 개에다가 일 마이너스 피 삼분의 일 곱하시면요, 사고요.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운다. 이, 요게.